Let it be the first thing, first thing. Let it be the first thing, first thing. Let it be the first thing, first thing. When you come home to me, when you come home to me. Kiss me like you did when we were first in love. When nothing ever mattered but the two of us. Tell me I'm the only one you think about. That I'm the air you breathe and couldn't live without. Let it be the first thing, the first thing. Let it be the first thing, the first thing. Let it be.
이 팔탄하고 여기 경계점이고, 그리고 이제는 여기는 장안면 수촌리 화성 읍내가 저는 가깝고, 또 이제 우리 요 집터로 말할 것 같으면 바로 여기는 바다였기 때문에 여기서 요쪽으로 가면 신호등도 있어서 5분 내지 7분 거리면 요 읍내도 여기 향남 읍내를 5분 7분 거리면 가걸라. 그래서 여기 바로 요 2차선 도로니까 이렇게 가깝고, 또 여기 주변에는 한 5분, 2분, 3분 차 타고 한 3분 정도 가면 이제 온천도 있고, 또 온천 주변에 또 조금 더 가면은 식물도 있어. 참 좋고, 또 요 아래 우리 집 아래 여기 요 아래 바로 요 아래 낚시터가 쫙 있잖아요. 남양호 쭉 남양호가 있고, 또 여기는 또 다른 지역보다도 여기 아침에 해뜰 때부터 저녁 때까지 아주 경치가 이렇게 아름답고 좀 경치가 더 어느 데보다 좀 완전히 남양바지. 그리고 앞들이 넓어가지고 또 바다에 있는데 바다를 이렇게 막아가지고 이렇게 농경지를 딱 하니까는 아빠 전망이 양호하지 않나 이렇게 내 생각에 이렇게 어느 지역보다는 참 양호해. 그리고 여기서 저 건너는 저기 다 200만 원씩의 땅들이 저기 이제 거기는 2차선 있는데도 2차선이 있고 소리가 많이 나고 하는데도 그 200만 원씩이더라고 저 건너가.
음.
그러니까 저것도 살림집인데 저 사람이 이 색깔을 빨간색을 줘다 보니까 빨갛게 칠했어.
음.
근데 이제 져달라면 져주고, 그럼 그렇지.
네. 돈을 받고.
져달라면 져주고 또 자기 취향에 맞게 질삼 업자들은 무지무지한 게 있어.
아, 네.
양옥집도 있고 기와집, 한옥집도 짓는 사람도 있고.
지금 저 위에 있는
130평이면은 100평에 20평, 27평 정도.
아, 27평 정도 지을 수 있다고요?
27평, 27평 지고 이제 뭐, 2층 되면 40평도 짓고, 130만 원.
130만 원.
예, 저쪽 저건 120만 원.
그다음 여긴 120인지
저거 한 150평쯤 될 거예요.
근처에 아시는
요 초등학교, 차로 한 5분 거리야, 여기도.
5분.
중학교 여기 파란조암으로 가야지 뭐. 파란조암.
아, 네. 차로는 한 10분 정도 걸리겠네요.
파란조암. 예, 차로 한 10분.